안녕하세요. 즐거운뜨개 야옹입니다. 아, 오늘은 변형 고무단뜨기 한번 배워볼까 하는데요. 변형 고무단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뜨는 방식인데 일반 고무단보다 좀 더 도톰하고요. 그리고 요 양쪽에 끝에 모양이 가지런해서 어, 주로 목도리 뜰 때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요거 한번 어, 뜨는 방법이랑 여기 코 마무리하는 거 요거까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실은 어, 이게 띠지가 없어서 이, 어, 이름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고요. 일단 울이랑 아크릴이 좀 섞인 실 같아요. 이제 좀 굵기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오 호 바늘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일반 코를 잡고 시작을 하는데 제가 어, 코 잡는 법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좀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 잡는 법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코수는 어, 삼 회 배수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열다섯 코로 시작을 할게요. 일단 실은 적당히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음, 바늘을 잡고 이제 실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요 중간, 요 사이에 이제 엄지랑 검지를 여기다 넣고 이제 시, 이제 손가락을 펴서 이렇게 해서 생지 얼굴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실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그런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잡고 엄지에 걸려 있는 요 구멍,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있죠. 여기 바늘을 먼저 엄지 밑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 실을 살짝 당겨서 검지 있는 쪽으로 와주세요. 여기서 검지 있는 쪽에 와서 이 바늘을 이 실 사이에 이렇게 밑으로 해서 쭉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또 가져와서 엄지에, 엄지에 걸려있는 실 요 중간에 구멍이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빼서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실을 이렇게, 그러면 코가 하나 잡혀요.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또 벌려주시고 이렇게 돌려서 이제 또 엄지 쪽에 있는 실, 여기 여기에 걸려 있는 실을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당겨서 검지 쪽으로 와서 여기에 걸려 있는 실을 위에서 아래로 바늘을 넣고요. 그리고 엄지에 있는 쪽으로 와서 이렇게 해서 또 한 코를 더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두 코가 됐죠? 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엄지, 검지, 엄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실을 쑥 당겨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다시 엄지, 검지, 엄지 그리고 실을 이렇게 당겨주시고 다시 엄지, 검지, 엄지 이런 식으로 일반 코잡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코수만큼 한번 이렇게 떠보세요. 저는 열다섯 코를 한번 해볼게요. 엄지, 검지, 엄지, 엄지, 검지, 엄지, 엄지, 검지, 엄지, 엄지, 검지, 엄지, 엄지, 검지, 엄지. 열여섯 개를 떴네요. 하나를 이렇게 빼주시고, 자, 전 열다섯 코를 떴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요 실은 이렇게 풀리지 않게 살짝 묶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너무 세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만 묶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코를 잡아줬고요. 자, 이제 첫 단을 뜨는데요. 보시면 일단은 먼저 안뜨기 먼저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실을 앞쪽으로 두시고, 이제 실을 앞쪽에 이렇게 두시고, 이제 바늘, 바늘을 안쪽에, 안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시면 바늘에 뒤에 하나가 걸려 있고요. 앞쪽에 하나 걸려 있잖아요. 요 앞에 있는 여기 보이면 사이에 이 구멍에 바늘을 넣고 이래 한 가닥만 이렇게 해서 그냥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겉뜨기 방향으로 뜰 거예요. 겉뜨기 방향인데 이거는 실은 아, 앞에다 두시고 겉뜨기로 하는데 하나, 둘, 두 코를 한꺼번에 뜰 거예요. 두 코를 이렇게 첫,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이렇게 실을 잘 잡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바늘은, 아니 이 실은 요 사이에 걸쳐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이 위에 걸려있는, 다시 보여드릴게요. 두 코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실은 위에 걸쳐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 바늘을 쑥 해서 빼, 빼주세요. 이렇게 요 보시면 뒤에 걸려있죠, 실이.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바늘을 쑥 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실은 앞으로 이 바늘에 이 바늘에 이렇게 해서 앞으로 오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안뜨기 방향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넣고 바늘을 뜨지 않고 그냥 빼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다시 하나, 둘, 두 코를 또 한꺼번에 이렇게 첫, 첫 단은 좀 힘들어요, 뜨기가. 이렇게 바늘을 넣고 이 실은 그대로 이 바늘에 걸쳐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걸치고 뒤에 바늘에 걸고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걸려 있죠? 이거를 안 빠지게 잘 해서 이쪽 구멍에 나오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쑥 빼주시고, 그리고 다시 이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오게 해주시고요. 다시 바늘을 안쪽에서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빼주세요. 빼주시고 뜨지 않고 그냥 빼주시고요. 옮겨주시고 그 다음 또 두 코 한꺼번에 이렇게 넣고 실을 걸쳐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멍 사이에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이 실을 이렇게 빼주시고 다시 실을 뒤에 있는 실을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 앞으로 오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안뜨기로 한 코만 쑥 해서 그냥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두 코 한꺼번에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넣고 실을 위에 걸쳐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실에 걸고 이렇게 떠주세요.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또 실을 앞으로 해 두시고 그 다음에 안뜨기 방향으로 넣고 그냥 빼주시고 마지막 두 코 바늘을 넣고 실을 걸쳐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걸고 마지막 코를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한 단이 떠졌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뭐 문, 별로 이제 표시가 안 나죠. 이게 좀 단이 올라가야 이제 무늬가 나오는데, 자, 이제 이번에는 이제 두 단, 이 단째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실을, 실을 앞쪽에 오게 해주시고 첫 코는 그냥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넣고 그냥 빼주세요. 그러면은 뒤에 있는 실을 보면 뒤에 있는 실이 앞으로 걸쳐져 있죠. 이 상태에서 두 코 한꺼번에 이렇게 바늘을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 주시고요. 이 실을 이렇게 잡고 요 중간에 실 여기다 걸쳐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실 바늘을 바늘에 실을 걸고 다시 이렇게 밀면서 요 사이에 실을 보시면 이렇게 해서 코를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세 코가 됐죠. 다시 또 이제 뒤에 걸려 있는 실을 앞쪽으로 오게 이렇게 해주시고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고 그냥 쑥 그냥 빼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걸쳐져 있는 실이 이래 있죠. 이것도 한꺼번에 겉뜨기 방향으로 넣고 실은 걸쳐준다 생각하시고 뒤에서 앞에, 앞으로 이렇게 바늘에 걸고 이걸 밀면서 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실을 앞으로 놔두시고 안, 안뜨기 방향으로 실을 그냥 빼주시고 그리고 걸쳐져 있는 실을 또 한꺼번에 해서 걸려주, 걸어주시고 또 뒤에 바늘에 실을 걸고 빼주세요. 이렇게 또 안뜨, 안쪽 방향에 실을 놓고 뜨지 않고 다음 바늘에 이렇게 걸쳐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걸쳐져 있는 실을 두 개를 한꺼번에 해서 실을 또 이렇게 해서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떠주세요.
다시 실을 뒤에 있는 실을 앞으로 오게 해주시고 안뜨기 방향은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빼주시고 다음 마지막 코 겉뜨기 방향으로 넣고 실을 위에 걸치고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떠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 세 번째 단도 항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 실은 항상 앞에, 앞에 두시고 첫 코는 그냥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다음 요 두 개의 두 코를 넣고 겉뜨기 방향으로 실을 위에 걸쳐서 이렇게 해서 감고 빼고 다시 안뜨기 쪽으로 해서 안뜨기로 그냥 뜨지 않고 빼고 걸쳐져 있는 실을 두 개를 겉뜨기 방향으로 넣고 실을 걸어서 하나 떠주고, 그리고 다시 실을 앞으로 가져오고 안뜨기 방향으로 넣고 그냥 빼고 그 다음에 겉뜨기로, 그러니까 안뜨기 방향은 그냥 뜨지 않고 그냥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걸쳐져 있는 여기, 아니 두 개가 겹쳐 있는 실은 이렇게 한꺼번에 해서 겉뜨기로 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번씩 앞뒤로 실을 걸면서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떴는데요. 아직도 모양이 조금 덜 잡혔는데 아마 많이 올라가야 이제 그 무늬가 나올 거예요. 또 실을 앞에 두고 이렇게 그냥 빼고 다음 단, 다음 코 겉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고 겉뜨기로 이렇게 해서 떠주시고 안뜨기 그냥 빼고 겉뜨기는 뜨고 다시 실을 앞으로 놓고 안뜨기 그냥 뜨지 않고 그 다음에 겉뜨기 뜨고 실을 앞으로 두고 안뜨기 뜨지 않고 겉뜨기 뜨고 다시 실을 앞에 두고 안뜨기 뜨지 않고 겉뜨기 뜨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쭉 떠주시면 돼요. 쭉 떠보세요.
제가 이제 몇 단 이렇게 떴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 어, 털실 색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일반 고무단보다 약간 틀리죠. 요 안쪽 부분이 안이 좀 틀려요. 안뜨기 방향이 조금 틀리게 나오는데 보시면 앞뒤가 이렇게 같아요. 모양이 예쁘죠? 이렇게 하시고 음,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뜨신 다음에 이제 코막음을 하는 법까지 알려드리고 이제 영상 마칠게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안뜨기 방향에서 이제 안뜨기로 하나 떠주세요. 이렇게 바늘로 안뜨기 하나 떠주시고 다음 바늘을, 아니 실을 뒤, 뒤로 가서 이제 겉뜨기 방향으로 하나 이렇게 떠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 있는 바늘을 요 첫, 첫 코 처음 했던 안뜨기 방향으로 떴던 요 실을 이렇게 해서 여길 잡고 이렇게 와서 실을 위에다 덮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덮어주시고 다시 이제 요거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안뜨기 방향으로 하나 이렇게 떠주시고 다시 이제 실은 앞으로 뒤쪽으로 놔두, 놔주시고 요 앞에 있는 실을 이렇게 걸어서 살짝 들어주세요. 들어주시고 요거를 덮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 요, 요 뒤에 있는 요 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덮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요거 겉뜨기 방향 이렇게 하나 떠주시고 요, 요것도 뒤에 앞에 있는 요 실을 걸고 살짝 들어서 이렇게 쭉 천천히 가져와서 요 사이에 이렇게 해서 덮어주세요. 다시 이제 앞으로 오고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떠주시고 실은 또 뒤로 가서 요 앞에 있는 요 코를 살짝 들어서 쭉 가져온 다음에 요 사이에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또 겉뜨기 한 단 한 코 떠주시고 다시 앞에 있는 실을 살짝 들어서 쭉 가져와서 요 사이에 쑥 덮어주시고 다시 또 안뜨기 방향, 안뜨기 방향으로 하나 이렇게 떠주시고 실은 뒤로 해서 앞에 있는 실을 살짝 들어서 쭉 당겨 온 다음에 요 사이에 쑥 다시 겉뜨기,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시 앞에 있는 요 실을 살짝 들어서 이 바늘을 쭉 밀면 실이 보이죠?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 쑥 다시 실을 앞에 두시고 안뜨기 방향은 안뜨기 방향으로 뜨시면서 코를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제 겉뜨기 떠야 되니까 이렇게 두시고 이 실을 앞에 있는 실을 살짝 들어서 이거를 쭉 당겨 오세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한 코도 겉뜨기로 쭉 떠주시고 요것도 마지막 또 마찬가지로 살짝 들어서 이거를 쭉 당겨서 이렇게 해서 이 실을 조금 이렇게 당겨 주시고 실을 이렇게 끄는 다음에 요 사이에 이 실을 넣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코막음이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원하는 사이즈만큼 이제 목도리를 하시면 이렇게 쭉 뜨신 다음에 이렇게 코막음으로 해서 마무리 하시면 예쁜 목도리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저는 나중에 요걸 이용해서 예쁜 목도리 한번 뜨는 걸 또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